김종인 위원장을 잘 몰랐어. 천하의 홍준표도.
아.
아, 골칫덩어리로 생각하지.
골칫덩어리.
<laughs>
가도에 방해가 될 것 같으니까 너는 공소시효 끝.
어.
친이다 친박이다. 그 확실히 이야기해주면.
어.
저렇게 꾼이에요.
아, 공수표를 많이
아니,
자기가
날리셨네.
아니, 저,
요물이지.
아.
네, 당선 횟수 모두 합쳐 구선, 평균 연령은 비밀. 정치 관록의 끝판왕들이 먼, 만나서 어지러운 정치판에 한 수 가르쳐주는 내 꿈은 훈수왕 시간입니다. 사실상 디제이 박지원 전 의원님, 이제는 교수님이 됐고요. 사실상 엠비 이재오 국민통합연대 위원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짧.
트와이스 박입니다.
<laughs> 트와이스. 아, 정말 그 센스는 대단하십니다.
아,
아, 일단 그 교수님, 어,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기분 좋으시죠?
그럼요.
네, 아유, 좋습니다.
전 민생당 의원으로 안 부르니까 좋아요.
아, 민생당 그렇게 싫으세요?
아니 글쎄요. 뭐 싫다는 게 아니라 떨어졌으니까.
아, 네, 아, 떨어졌으니까.
제일 좋은 게 교수요.
아, 그렇습니까? 아, 우리 장관님도 교수를 꿈꿉니까?
그 뭐, 뭐, 난 교사밖에 못했는데
교사밖에 못했지.
<laughs> 아, 그렇습니까?
교수가 꿈이었지.
아무튼 뭐 지난번에 저희 방송 나와서 아유, 여기는 저 관제 방송이에요, 관제 방송. 이런 말씀 하셔가지고 맞춤형으로 준비했으니까
예.
네.
오늘은 좀 협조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공영방송이네.
아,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그렇다면 그 주인공이 누구인지
네.
아,
저희가 또 주제 영상 준비를 했거든요. 함께 보고 오겠습니다.
내 방송인데 갈 수 없지만은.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KBS는 국민의 방송입니다.
근데 다음 주에 홍준표 의원 다룰게요.
저 선배하고 하기가 싫은 게 나도 늙었는데 지는 더 늙었. 박지원 선배 별명을 내가 지었어요. 여의도의 요물.
네, 저희가 관제방송이라는 얘기 듣고 세상 억울해서 <laughs> 오늘은 우리 장관님 뜻대로 홍준표 의원에 대한 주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좀 만족하십니까?
예, 뭐 공영방송 답네.
아니 근데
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세요.
여당 한번 하고 야당 한번 하니까.
아니 우리 장관님은 홍준표 의원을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니, 동기니까.
아, 의원 동기.
아, 여의도, 여의도 입성 동기니까.
아, 의원 동기. 어.
아, 입성 동기.
그러니까 아마 동기들은 좀 친하잖아요.
아, 그렇군요. 누구누구 계시죠?
현역으로 남아있는 동기는 홍준표 의원 하나고, 김문수, 김무성, 뭐,
네.
아, 나
다
아유.
쟁쟁한 분들. 예.
정의화, 뭐, 다 동기들.
아, 유명하시네요, 다들. 우리 저 교수님도 인연이 좀 있어 보이던데, 홍준표 의원이 뭐 여의도 요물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던데요.
자기가 얘기했잖아요. 부처님 눈에는 부처님만 보인다.
네.
똥 엑스엘은 똥 엑스만 보인다. 자기가 요물이니까.
아, 서로를 알아보시는군요.
아니 꾼은 꾼이에요.
어.
그리고 이렇게 보십시오만은 저도 홍준표 의원을 인정하고 저 홍준표 의원도 저한테 형님 혹은 선배님하고 아주 저를 잘 모십니다.
아.
음.
아.
그래서 제가 한번 속은 적이 있어요.
어떻게요?
저한테 그때 이명박 엠비 때 원내 총무했잖아요. 원내대표. 형님, 빨리 돌아서 총리하십시오. <laughs> 내 귀에다 대고 하는 거야. 그런데 우리 또 민주당의 우리 호남 의원 어떤 분한테도 장관하신 분한테도 총리하십시오.
오.
이건 나는 홍준표의 수를 알았으니까 아무 소리 안 했죠.
네.
아.
아무 소리 안 했는데 그분은 흥분해가지고 광주에 가서 기자회견을 했어.
음.
내가 총리가 된다.
오.
이제 불발이 됐단 말이에요.
어.
그다음에 무슨 일로 광주 전남 의원들이 여당 원내대표니까 찾아갔어요.
네.
쭉 십여 명 앉아 있는데 홍준표 의원, 형님 총리 하러 갈 때 했으면 이런 거 다 해결 안 됐습니까?
아.
아, 기분은 좋대 이제. 우리 후배 의원들이 야, 저분 총리 제안 받고도 안 갔구나.
어.
저렇게 꾼이에요.
아, 공수표를 많이
아니,
자기가
날리셨네.
아니, 저,
요물이지.
아.
홍준표 의원이 우리 저 교수님을 인간적으로 좋아해요.
네.
아. 아니, 그 장관님, 엠비 정부 시절에 홍준표 의원이 그런 것들을 결정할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습니까?
지금 방금 이야기 하셨잖아요.
네.
말을 풍성하게 잘한다고.
<laughs> 풍성하게
<laughs>
아, 이거 뭐, 뭐, 공수표지만 기분은 좋게
대포를 그렇게 잘 쏘는 거야.
아,
해주는.
아, 그렇죠.
예.
아니 그러니까 둘이 있을 때 총리 하라고 하니까 미쳤냐 하고 나 이제 갔는데 <laughs> 여럿이 동료 의원들하고 찾아가니까 거기에서 아 형님 이런 거 제가 총리로 모시러 갈 때 갔으면 다 해결 안 됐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이거 얼마나 기분
아.
예, 알겠습니다.
좋아요.
아.
이런 이제 홍준표 의원이
들었다 놨다.
예.
요즘 뭐 김종인 비대위원장과는 참 자주 언급을 하시더라고요. 뭐 처음에는 환영했다가 계속 또 뭐 비판을 하기도 했다가 오늘은 또 김종인 비대위원장과는 경쟁 관계가 아니다 이렇게 선을 그었는데 실제로 김종인 비대위원장을 홍준표 의원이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그 처음에 높이 평가한 것은 저는 잘못이라고 생각해요. 김종인 위원장을 잘 몰랐어요. 천하의 홍준표도.
아.
그러니까 그렇게 했는데 김종인 위원장이 지난번 대통령 선거에 나왔던 홍준표, 유승민, 안철수는 공소시효 끝났다.
네. 예.
예.
이러니까 확 돌아서 이제 물기 시작하는데 홍준표가 한번 물기 시작하면 끝장을 보는 친구예요.
아. 아, 계속 갑니까?
아, 가지. 그러니까 지금 또 김종인 위원장한테 조금 물러서는 것 같지만은 절대 물러설 사람이 아니에요.
아, 계속 가는군요.
예.
아, 그래도 그 복당을 좀 잘 해야 될 텐데. 그러니까. 계속 가면 어려울 텐데.
어떻게 복당 될 거 아니에요?
뭐, 복당하죠. 복당하고 뭐, 김종인 위원장하고 관계하고는 그 관계가 없는 거니까 복당 공적인 문제니까
네.
네.
뭐 복당 될 거고, 김종인 위원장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네. 네.
뭐 여러 가지 말이 있지만은 권력형 비리, 뭐 뇌물전과자 뭐 이 정도로
어.
아.
생각하지.
아.
그럼 반대로 김종인 위원장, 홍준표 의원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골칫덩어리로 생각하지.
골칫덩어리.
<laughs>
그러니까 자기 비대위원장 가도에 방해가 될 것 같으니까
<laughs> 골칫덩어리.
어.
어.
너는 공소시효 끝.
어.
아니, 그 물어버리죠.
아, 물어버렸어.
어.
그러면은 그 김종인 위원장 체제 속에서는 복당이 안 된다 이거죠?
제가 볼 때는 통합당 고문이시니까 더, 더 잘하겠지만은 아니요.
아, 아, 여기가 정확하군요. 네. 어.
제가 볼 때는 지금 그러더라도 결국 통합 차원에서 홍준표 의원을 받지 않을 수 없을 거예요.
아, 그건 왜 그렇죠?
예. 아니, 자기가 뭐 자기 개인 사당도 아니고 정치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매정하게 너는 대통령 후보 뭐 어쩌니까 못 들어와.
음.
이건 안 되죠.
음.
국민 보고 해야죠.
어. 아, 그렇습니까?
아니, 바로 복당할 줄 알았거든요. 뭐 언제 정도 될까요?
아니, 그 지금 이제 비대위원장에 들어섰으니까 어느 정도 당을 좀 정비해서 안정시켜 놓고, 어, 이제 복당을 시키는 홍준표 의원 혼자만 아니라 네 분이 있잖아요.
예. 예. 아, 한꺼번에.
네네.
한꺼번에 복당시켜야 되니까 뭐 순서가 좀 있죠.
음.
그러나 또 그 사람들도 뭐 그렇게 급히 서두는 것도 아니고 당도 뭐 당장 복당시켜야 될 일은 아니고 하니까 뭐 시간이 좀 걸려도 뭐 복당 곧 하겠죠.
음. 음.
대단히 죄송하지만 이재오 장관과 홍준표 의원은, 홍준표 의원은 같은 엠비파니까 조금 할인해서 시청자분 들으십시오.
네. 네.
제 말이 맞아요. 그러나
가이드라인을 딱
아니,
복당돼야죠.
정해주시네요.
우리는 다 그래도 공사를 지키니까.
네, 네, 네.
아, 그럼.
알겠습니다. 그 홍준표 의원은 그 친이계로 완벽하게 분류가 된다고 봐야 됩니까?
뭐 친박이 아니니까.
어, 그건 아닌데, 아, 친이계다.
어. 그 뭐 친이계라기보다 뭐 우리하고 친하니까.
아.
저게 감싸는 거예요.
<laughs> 또 저,
아니, 그럼 홍 의원, 홍
복당시키려고.
아,
아니, 엠비하고 옛날에 불우한 시절에 미국으로 갔을 때 같이 가서 뭐 같은 집에서 하숙하고 그랬으니까
의원이, 예. 어.
네네.
친한데, 이제 이거 친이다 친박이다 그 확실히 이야기해주면 이명박 대통령하고 박근혜 대통령하고 세게 붙었잖아요.
네. 네.
예, 예.
그 경선 때 이명박 캠프에 있었던 사람들을 친이라 그러고 경선 때 박근혜 캠프에 있던 사람을 친박이라 그래요.
음. 음.
계속 이어지는 거 아니에요?
원조가. 예. 그런데 그 후에 이제 왔다 갔다 했지.
음.
아, 왔다 갔다 해서.
네.
근데 이제 홍준표 의원이 대권까지 꿈꾸고 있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이제 복당을 하게 되면은 좀 자기 사람이 있어야 대권 가도까지 쭉 달려갈 텐데 좀 자기 사람이 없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경남지사 할 때 그, 그 친소관계를 맺은 분들도 지금 국회의원이 된 분도 있고, 뭐 내가 홍준표 사람이다 이런 게 아니라도
음.
네.
그 홍준표 의원이 복당하면 그 당내 상당한 세가 있죠.
어.
음.
예.
홍준표 의원의 능력은 필기담마입니다.
예.
음.
그렇기 때문에 혼자 뭐든지 해낼 사람이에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보면은 김종인 비대위원장도 코다쳐요.
어. 아, 정치인으로서는 정말 관록이 있군요.
아, 보통이 아니다. 박지원이 인정해 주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정말 대단한 겁니다.
정치 구단이 인정해주는.
네. 아, 이건 공인입니다, 공인.
아, 그럼요.
네.
홍준표 의원은 단점도 많이 있지만은 정치인으로는 장점이 더 많은 사람이고, 어, 또 자기를 낮출 줄도 알고, 어, 아니, 뭐 말은 그래도, 말은 그래도 자기 스스로 부족한 점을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니까.
음. 아, 그렇군요. 낮출 줄은 모르던데. 네.
실제로 만나보면 그렇습니까?
아, 그 실제로 만나면 굉장히 다정다감하고 깍듯할 때는 깍듯해요.
아, 그렇습니까?
어, 그 무언가 something이 있으니까 그래도 당대표도 하고
어. 음. 대권 주자로도 나가고.
대통령 후보도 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정책 방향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음.
김종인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뭐 소위 이제 뭐 좌클릭했다, 뭐 이런 얘기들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기본소득 얘기하면서
기본소득 문제 때문에. 그런데 홍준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좀 너무 우클릭하는 거 아니냐, 완화, 규제 완화만 얘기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어떻습니까?
그거야 뭐 당연히 홍준표 의원은 검사 출신이고 보수죠.
네.
또 출신 배경이나 여러 가지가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보수의 가치를 논하는 것은 저는 잘한다고 봐요.
음.
그러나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보수, 진보, 좌우를 구분하지 않고 왔다 갔다 하면서 보수에서는 진보 정책을, 진보에 가서는 보수 정책을 <laughs> 천재적으로 이 메시지를 던진단 말이에요.
네. <laughs> 천재. 네.
어, 그러니까 거기도 또 그렇게 녹록한 분은
아, 너무
근데
아닌데.
칭찬인
또 변할 수 있다.
아,
거죠.
예.
네.
정확하게 이제 분석을 해보면 김종인 위원장은 진보 소리 듣더라도 정책 방향을 바꿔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홍준표 의원은 보수가 제대로 보수를 못해서 망했으니까 제대로 보수의 가치를 살리겠다.
음.
아, 이런 차이니까 두 사람이.
음.
네.
음.
자, 오늘도 벌써 이제 훈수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아주 짧게 한마디씩만 홍준표 의원에게.
아니 벌써 아니 지금 시작하는데 초반부터
예, 있어요.
아이,
우리
홍준표 의원에게 좀 훈수 한마디 해주시죠.
꾼대로 국민보고 잘해.
예.
알았어?
알았어. <laughs> 이재오 장관님.
제발 잘 좀 하세요.
네.
어, 제발 잘 좀 하세요.
마무리는 덕담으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반말했다고 또 한번 깔 거예요.
네.
<laughs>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아니야.
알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인사드려야 됩니다. 두 분
네.
예.
훈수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네. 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합니다.
아유, 너무
아, 그래.
꼭
고맙습니다.
아.
눌러주세요.
야.